학살. 오월 어느 날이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. 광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경찰이 전투경찰로 교체되는 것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전투경찰이 군인들로 교체되는 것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미국 민간인들이 도시를 빠져나가는 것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도시로 들어오는 모든 차량들이 차단되는 것을. 아, 얼마나 음산한 밤 열두 시였던가. 아, 얼마나 계획적인 밤 열두 시였던가. 오월 어느 날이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. 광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총검으로 무장한 일단의 군인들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야만족의 침략과도 같은 일단의 군인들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이민족의 약탈과도 같은 일단의 군인들을. 밤 열두 시 나는 보았다. 악마의 화신과도 같은 일단의 군인들을. 아, 얼마나 무서운 밤 열두 시였던가. 아, 얼마나 노골적인 밤 열두 시였던가. 오월 어느 날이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. 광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. 밤 열두 시 도시는 벌집처럼 휘저놓은 붉은 심장이었다. 밤 열두 시 거리는 용암처럼 흐르는 피의 강이었다. 밤 열두 시 바람은 살해된 처녀의 피 묻은 머리카락을 날리고, 밤 열두 시 밤은 총알처럼 튀어나온 아이들의 눈동자를 파먹고, 밤 열두 시 학살자들은 끊임없이 어디론가 시체의 산을 옮기고 있었다. 아, 얼마나 끔찍한 밤 열두 시였던가. 아, 얼마나 조직적인 밤 열두 시였던가.
오월 어느 날이었다. 일천구백팔십년 오월 어느 날이었다. 광주 일천구백팔십년 오월 어느 날 밤이었다. 밤 열두 시 하늘은 핏빛의 붉은 천이었다. 밤 열두 시 거리는 한 집 건너 울지 않는 집이 없었다. 밤 열두 시 무등산은 그 옷자락을 말아올려 얼굴을 가려버렸고 밤 열두 시 영산강은 그 호흡을 멈추고 숨을 거둬버렸다. 아, 게르니카의 학살도 이렇게는 이렇게는 처참하지 않았으리. 아, 악마의 음모도 이렇게는 이렇게는 치밀하지 못했으리.